안녕하세요. 부모라면 누구나 자녀에게 존경받고 싶죠. 하지만 때로는 우리가 의도치 않게 자녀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실망을 줄 때가 있습니다. 오늘은 자녀가 부모에게 실망하는 순간 세 가지와 그럴 때 부모가 어떤 태도를 가지면 좋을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첫 번째 순간은 자녀의 선택을 무시할 때입니다. 그런 거에서 뭐 하려고 해? 안정적인 직장이나 잡아라. 우리가 하는 이 한마디가 자녀의 마음에는 내 꿈을 인정해주지 않는구나라는 큰 상처로 남습니다. 물론 부모로서 걱정이 되니까 하는 말이지만 자녀는 자신이 존중받지 못한다고 느낍니다. 이럴 때는 이렇게 말해주세요. 내 마음은 조금 걱정되지만 내가 원하는 길을 응원할게. 걱정은 표현하되 결정권은 자녀에게 남겨두는 겁니다. 두 번째 순간은 약속을 지키지 않을 때입니다. 이번 주말에 영화 보자. 그런데 갑자기 취소한다면 자녀는 어떤 기분일까요? 어릴 때는 큰 상처가 되고 성인이 된 뒤에도 부모는 믿을 수 없는 사람이라는 인식으로 남을 수 있습니다. 작은 약속이라도 꼭 지켜주세요. 부득이하게 지키지 못할 때는 정말 미안하다는 진심 어린 사과가 필요합니다. 부모는 믿을 수 있는 사람이라는 신뢰, 그것이 존경의 시작입니다. 세 번째 순간은 비교하고 평가할 때입니다. 내 친구는 벌써 승진했다던데 넌 뭐하니? 이 말 한마디에 자녀는 자신이 인정받지 못했다고 느낍니다. 사랑이 조건부인 것처럼 들리기도 하죠. 비교 대신 이렇게 말해보세요. 내가 노력한 걸 나는 다 알고 있어. 그걸로 충분하다. 인정과 격려, 그것이 자녀에게 가장 큰 힘이 됩니다. 결국 자녀가 부모에게 실망하는 순간은 존중받지 못했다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. 하지만 우리가 조금만 태도를 바꿔도 자녀는 우리를 존경할 수 있는 부모로 바라봅니다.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꼭 기억해 보세요. 우리 가정이 더 따뜻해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